안녕하세요. Lawpid 법률사무소의 하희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아동학대 살해죄에 대해 여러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학대 치사죄와 아동학대 살해죄는 어떻게 다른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이 두 죄는 결과는 같지만 가해자의 의도에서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아동학대 치사죄는 학대 행위자가 아이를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학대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아이가 사망하게 된 경우를 말해요. 반면에 아동학대 살해죄는 처음부터 아이를 죽이려는 의도를 가지고 행동한 경우죠. 그래서 법에서도 이 두 죄를 다르게 취급해요. 아동학대 치사죄는 무기징역이나 오 년 이상의 징역을 받게 되지만 아동학대 살해죄는 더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사형이나 무기징역 아니면 최소 칠 년 이상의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살해할 의도는 어떻게 판단하나요?
예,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쟁점이기도 합니다. 법원이 살해 의도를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원에서는 여러 가지 기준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먼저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됐는지 그 경위와 동기를 살펴봐요. 그리고 어떤 도구를 사용했는지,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였는지도 중요해요. 또 아이의 어느 부위를 얼마나 여러 번 다치게 하였는지, 그리고 그런 행동으로 아이가 죽을 가능성이 얼마나 높았는지도 따져봐요. 마지막으로 사건 후에 아이를 살리려는 노력을 했는지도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특히 최근 대법원에서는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잘 살펴봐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한 가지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상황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
최근 뉴스에서 본 사건에서 대법원이 항소심 판결을 뒤집었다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 사건은 아동학대 사건에 대한 법원의 판단 기준을 새롭게 제시했다는 점에서 정말 중요한 의의가 있어요. 이 사건의 피고인은 열한 살 아이의 계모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며칠에 걸쳐 이 아이를 심하게 학대했고 결국 아이가 사망하게 됐어요. 일 심 법원에서는 이 계모에게 살해 의도가 있다고 봤어요. 그래서 아동학대 살해죄로 판단했죠. 그런데 항소심에서는 다르게 봤어요. 살해 의도가 없다고 판단해서 아동학대 치사죄로 봤거든요. 그런데 대법원에서 다시 항소심 판결을 뒤집은 겁니다. 대법원에서는 왜 이렇게 판단했을까요? 중요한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피고인의 학대 행위가 매우 심각했다는 거예요. 며칠에 걸쳐 지속적으로 폭행을 가했고 특히 마지막 날에는 극심한 폭력이 있었어요. 아이의 복부와 가슴을 여러 차례 강하게 가격했다고 해요. 둘째, 피해 아동의 상태가 이미 많이 악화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지속적인 학대로 아이의 체중이 많이 줄어 있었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에서 추가적인 폭력이 가해졌다는 거죠. 셋째, 피고인이 아이의 상태를 알면서도 계속 폭력을 가했다는 점이에요.
아이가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쓰러지는 모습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폭행을 가했다고 합니다. 넷째, 사망에 이르기까지 아무런 도움 요청을 하지 않았다는 점도 중요해요. 아이의 상태가 심각한 것을 알면서도 의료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거든요. 대법원은 이런 정황을 종합해 볼 때 피고인에게 적어도 미필적 고의는 있었다고 봤어요.
미필적 고의란 뭔가요?
확실히 죽이려는 의도는 아니더라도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사망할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 행동을 계속한 경우를 말해요. 그래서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어요. 이 사건에는 살인의 고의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충분히 있는데 항소심에서 이걸 제대로 평가하지 않았다고 해요. 즉, 항소심이 증거를 제대로 평가하지 않고 너무 쉽게 살해의 고의를 부정했다고 본 거죠.
이 판결이 왜 중요한가요?
아동학대 사건에서 살인의 고의를 좀 더 꼼꼼하고 엄격하게 따져봐야 한다고 대법원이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특히 아동의 취약성, 학대의 지속성, 가해자의 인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걸 강조했어요. 이 판결로 인해 앞으로 비슷한 아동학대 사건들에서 법원이 더 세심하게 살인의 고의를 판단하게 될 거예요. 그만큼 아동 보호에 더 신경 쓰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동학대 사건에 연루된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정말 조심스러운 문제예요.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에게 중요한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피해 아동의 가족분들, 그 다음에 피고인 분들을 위한 조언을 차례로 말씀드릴게요. 피해 아동의 가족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첫째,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아동학대는 정말 복잡한 문제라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둘째, 증거 수집과 보존에 신경 써주세요. 나중에 법적 대응을 할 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한편 피고인이 된 분들에게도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우선 수사기관에서 조사받기 전에 꼭 변호사와 상담하세요. 법적 대응 방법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아동학대는 우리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물론 법적 처벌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아동학대를 근본적으로 예방하고 피해를 입은 아이들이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또 가해자가 올바르게 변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혹시 이와 관련해서 더 자세한 법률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Lawpid 법률사무소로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